뭐 그렇게 해가지고 컨셉 잡고 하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칩니다만. 아깝다 연장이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 판 다음에 제가 해드릴게요. 너스는 안 돼요. 하면 인지 불가능. 야, 얘도 되게 묵직해 보여. 비주얼 되게 잘 빠졌다. 이 캐릭의 이름 뭐라고 했습니까? 얘가 뭐라고 했죠? 계속 돌겠다는 것 같은데. 두 번까지 되거든요. 여기서 아마 잡힐 겁니다, 이제. 아, 스프린트? 아닌가? 그냥 내가 못 뽑을 거야. 나이스. 이러면 1자장가. 네, 그래서 뚜벅이 너스 하잖아요, 저는. 저는 그래서 뚜벅이 너스 빼고는 올리진 않아요. 교환. 나쁘지 않아. 이러면 아무튼 1발에다가 지금 1걸. 아, 설마 이게 안 돼? 이러면 이득인데? 그러니까 생유자가 이득이에요. 그럼 핵이득이지. 2발. 발진 견제 없어요. 나이스. 잘 봤다. 값이. 여긴가? 뭐야? 어반이에요? 좋다. 탈진이랑 인지 불가. 오케이, 킬러 보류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오케이.
탈진이 3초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거든요. 이게 바라본다고 해도 3초 맞았던 것 같은데? 스프로 한번 버텼고 일단. 이걸 미분노 잡아내야 되는데 분노 빠지는데 이러면? 잡았으면 하는데 3분노 아까운데? 잡았다. 이자장가 아무나 수행은 또 쓸 수가 없어요. 아, 오늘 아무나 수행 왜 이렇게 많이. 야외 맵은 암살 안됩니다. 야외 맵이 암살이 돼버리면 스크림이 야외 맵이 많이 약하긴 해요. 뭐야, 어디 갔어? 잡았다. 좋아. 일단 최선의 판단하고 있어. 지금은. 지금 괜찮아. 지금 최선의 판단이야. 사진 찍자. 나이스. 가자! 사진! 잠깐! One kill. 와, 클로뎃이었구나 이거 돌린 사람. 아니 이걸 여기를 깨는 게 좋으려나? 이거 깨면 근데 생존자가 더 유리하지 않나요? 세 번까지 돌아질 건데 진짜 애매하다. 저기 구간 너무 세다. 아무 생겨도 너무나 세다. 잡았고 일단 걸고. 너무 세.
심장 소리요? 심장 소리는 감지 불가능, 인지 불가능 때는 들리지 않습니다. 돼지 많이 먹었다. 아물수. 나이스. 이러면 아무나 수용. 9시 퍼. 얘 삼각두였나요? 예술가였나요? 나이스. 집일자. 좋아요. 나이스. 와, 너무 좋았다, 운영. 운영 진짜 너무 잘했다. All kill 마무리할게요. 야, 이거 너무 잘했다. 응? 어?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림 all kill 좋았어요. 인불 탈진 스크림. 스크림은 어렵습니다. 예, 진짜 얘 능력이라는 거 자체가, 아니 뭐 능력을 켰을 때 이동속도 살짝 증가 뭐 이런 거라도 있으면 좋겠어.
아, 게이지도 뭐 썼고 아무런 소용 썼 했고 뭐 자장가도 이렇게 받고 도발도 했고 한 방은 쓰지 못했지만 뭐 나름 재밌는 한 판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럼 너무 세잖아요. 그래도 안 쓰지 않을까요? <laughs> 블라이트는 예 7토큰 예 살짝 증가가 아니라 대폭 증가인데도 됩니다. 얘는 이게 끝이라서. 어? 1pick! 맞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ir. 예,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맞네, 1pick이었네. 아, 드디어 1pick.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투바랑이. 투바랑이에요? 투바랑? 투바랑이 어그로 끌 때. 아, 근데 너무 빨리, 빨리 그 어그로가 스타트가 돼가지고. 그래도 최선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뭐 좀 숨어있다가 걸린 것도 아니라 스타트 때 바로 걸려가지고 투바랑이요. 행위자들 뭐 바로 뭐 러시한 것 같은데? 여기다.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올킬 좋았습니다. GG good이었어요. 한 개? 글쎄다다. 상황에 따라서. 진짜 진짜 글쎄다다. 아, 근데 그럴 거면 아, 뭔가를 했겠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좋았습니다. 투바라오. 투바라오네. 닉이 투바라오. 오케이. 16,000, 15,000, 12,000, 11,000, 28,000 오록. 암울한 수용 플러스, 암울한 수용? 아니, 뭐라, 뭐가 주력이었죠? 뭐, 암울한 수용으로 합시다. 예, 암울한 수용, 고스트페이스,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니까 기본적인, 능력 암살, 그러니까 능력으로 평타 치는, 그 도살자 평타로, 이끌어가는 그런 세팅이었고요. 나름, 스무스했던 판이었다. 깔끔한 뭐, 퍽과 직처도 보여드렸고요. 정말 재밌는 한 판이 되었습니다. 연대 나왔어요. 좋았습니다. 아, GG. Good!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셔서. 자, 등록 일단 해드릴게요.